속보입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8월 1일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국가들의 25% 관세 부과 계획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실제로 시행될 수 있을지, 그리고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트루소셜을 통해 한국과 일본, 멕시코, 중국, 브릭스 국가 등을 대상으로 25에서 60% 수준의 관세 부과를 예고했습니다. 특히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에도 고율 관세를 예고하며 시장의 충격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조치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8월 1일 공식 발표를 앞두고 있는 실질적인 정책 시사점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됩니다. 이번에도 관세 발표 시점을 90일 유예로 설정했지만 시장은 과거 사례처럼 단순 연장보다는 실질 부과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트럼프가 관세 부과를 언급한 직후 달러 강세와 미국 증시 급락이라는 반응이 동시에 나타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실제로 관세를 집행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첫째, 달러가 강세일 때입니다. 관세는 수입 물가를 높이기 때문에 달러가 강할수록 미국 소비자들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둘째, 미국 내수가 둔화되고 있을 때입니다. 관세를 통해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셋째, 선거 전략상 핵심 타깃을 명확히 할 때입니다. 이번에는 한국과 일본, 대만, EU 등이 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타났을 때입니다. 7월 말 예정된 FOMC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구체화된다면 트럼프는 이를 완충장치 삼아 관세 부과 카드를 실행에 옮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KB증권은 이번 관세 발언이 실제 부과보다는 협상용 카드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충격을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발표 시점이 임박한 만큼 투자자들은 관세 이슈에 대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7월 30일 FOMC 이후 트럼프의 움직임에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트럼프의 관세 카드가 다시 꺼내졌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무역 전략이지만 실제로는 달러 강세, 경기 둔화, 선거 전략, 금리 환경 등 복합적인 요인이 얽혀 있습니다. 충격은 순간일 수 있지만 투자 판단은 냉정해야 합니다. 지금은 뉴스보다 정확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